Maybe I annoy you with my choices. You annoy me sometimes too with your voice. But that ain't enough for me to move out and move on. I'm just gonna love you like the woman I love. It's the people looking for something to do. Yeah, baby, I think I want to marry you. Is it a look looking 다른 잡았지만 이게 정식으로 프로포즈를 못해가지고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프로포즈 하는게 제 소원이자 제 네, 마지막 어, 마음이겠습니다 아무튼 한마디만 부탁하겠습니다 평생 오늘 흘린 눈물이 마지막 눈물이 될수 있게 놀랐죠? 어떤 프로포즈를 해야 할지 고민하다가 이렇게 춤 연습을 하게 되었어요. 연습한 만큼 잘출수 있을지 혹시나 틀리진 않을지 고민이 되지만 끝까지 잘 지켜봐 주기를 바래요. 우리가 만난 지도 벌써 3년이라는 시간이 되었어. 지난 3년이라는 시간 동안 오빠 앞에서 항상 목이 되어줘서 고맙고 오빠만 바라봐줘서 오빠만 바라봐줘서 너무 고마워 앞으로 좋은 일 나쁜 일 많이 있겠지만 두려우면 못할 것도 없다고 생각해요 비록 비싼 가방 하나까지 사주지 못했지만 삶이란 가방 속에 앞으로 우리 추억을 척척 쌓아서 그 가방이 나중에 더 값진 가방이 될수 있게 해주고 싶어 살면서 미소 잃지 말고, 싸우던 만 가지 말고, 겸손하고, 뭐, 이해하고, 배려하고, 그렇게 이쁘게 살자. 마지막으로, 음. 애기는 딸딸 아들딸, 딱내만 없는 걸로. 그리고 꽤 있는데, 사랑해! 감사합니다.